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스프링클러 헤드 작동시간 공식 활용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온도가 20도씨인 실험실에서 온도와 속도가 각각 197도씨, 2.56m/s인 열기류가 일정하게 흐르는 풍동 내에 아래 조건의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투입했을 때 스프링클러 헤드의 작동시간을 구하시오. 작동시간 TOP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조건에서는 RTI와 열전도 계수 C, 작동 온도 TOP, 대문자 T입니다. 이 조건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열전도 계수 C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RTI는 마이너스 TOP 루트 U ln 1 마이너스 델타 TE 델타 TG. 자, 요거는 이제 열전도 계수 C가 반영되지 않은 공식이죠. 이제 열전도 계수 C를 반영한 RTI는 마이너스 TOP 루트 U 위의 공식과 비교를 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C 나누기 루트 U ln 1 마이너스 델타 TE 1 플러스 C 루트 U 델타 TG. 자, 보시면 이렇게 1 플러스 C 루트 U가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공식에 이 조건들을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C에다가는 0.5, 그리고 RTI는 130. 문제에서 묻는 거는 TOP이죠. 그럼 TOP를 이렇게 바꿔만 주면 되겠습니다. 사실 아니면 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을 해서 풀어도 되고요. 여기서 하나 많이들 헷갈리는 점이 있으실 텐데요. 원래 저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RTI 공식은 두 가지가 있죠. 제가 하나 소개해드린 것과 RTI는 RTI가 아니라 TOP는 RTI 나누기 루트 U에다가 ln TG-TO, TG-TOP. 여기서 TO는 초기 온도, TOP는 이제 헤드의 개방 온도, 그리고 TG는 기류 온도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첫 번째 공식에서는 TG-TO가 아니라 델타 TE, 델타 TG라고 나와 있죠. 이 델타 TE는 헤드의 동작 온도 빼기 초기 온도, 그리고 델타 TG는 기류 온도 빼기 초기 온도입니다.
하나 외우는, 그래도 이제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면, 이 원래 기본 공식에는 TG를 공통으로 쓰고 있고, 좀 변형된 공식에는 TO를 기준으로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공식에서 보면 위 분모가 그러니까 분자가 분모보다 크게 됩니다. 왜냐면 기류의 온도는 이렇게 수직선으로 그려보면 TG가 제일 높고 그 다음 TOP 그리고 T0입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고 작은 거에서 작은 걸 빼기 때문에 요 RN, LN 안쪽에는 1보다 크게 되겠죠. 하지만 요 공식에서는 TOP 빼기 TO 여기와 TG 빼기 TO, 즉 요 공식에서는 분모가 더 크게 됩니다. 그래야 ln 안쪽에 숫자가 1보다 작아지게 되고, 그럼 요 마이너스가 같이 상쇄가 돼서 RTI는 플러스 값이 되게 되겠죠. 자, 아무튼 그래서 요 공식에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델타 TE는 요 문제에서는 작동온도 72.1 빼기 초기 온도 20도씨 해주시면 되고, 델타 TG는 작동온도, 기류온도 197도씨 빼기 20도씨 해서 각각 대입을 해줘서 계산을 해주면 TOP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TOP는 30.23 sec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프링클러 헤드 작동시간 공식 활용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보았습니다. 이 공식은 반드시 외워 두셔야 하므로 잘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